Heartbeats.
안녕하세요. 하트비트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부터 이제 좀 하나씩 기술적인 얘기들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알에스아이가 뭐냐? 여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지표 중에서 이 RSI divergence가 뭐예요? 이거 지금 뜨는 신호들은 뭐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셨고요. 제가 뭘 보고 있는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divergence 부분에 대해서 좀 파트를 빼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상대 강도 지수 RSI divergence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근데 이것이 수학적인 공식을 여러분들이 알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어떤 느낌으로 받아야 하냐면 알에스아이는 Relative Strength Index의 약자로 가격 움직임의 상대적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수치적으로 표시를 해서 과매수는 칠십 이상, 그리고 과매도는 삼십 이하 상태를 나타내고요. 이게 알에스아이의 전부입니다. 첫 번째 거는 이제 일반 divergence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이제 hidden divergence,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이제 과장된 divergence라고 해서 각각이 나타내는 게 달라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RSI 지표이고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실제 차트 모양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regular divergence에서는 추세의 반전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hidden divergence에서는 추세의 지속을 의미하고요. 마지막으로 과장된 divergence에서는 추세의 반전을 나타냅니다. 사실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게 주로 제가 매매를 할 때 판단 기준으로 가져가고요. 세 번째 거는 정말 좀 드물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도 알아두시면 좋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결국에는 뭐를 확인하면 되냐? 고점과 고점이 있고요. 저점과 저점이 이어요. 이은 다음에 기울기가 달라요. 그러면 divergence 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 자, 이제 상승 추세였죠. 상승 추세였을 때 regular divergence가 떴다. 그럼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지금 하락 중이었죠. 하락 추세 중에 상승 divergence가 뜨잖아요. 그러면 추세가 상승으로 바뀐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idden divergence는 추세의 지속이에요. 이으셨을 때 지금 뭐죠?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인 거는 계속 하락한다는 뜻이에요. hidden divergence가 뜬다는 건 뭐냐면 regular divergence는 price 자체가 고점과 저점 돌파를 갱신했을 때 indicator가 고점과 저점 돌파를 실패하는 거예요. 얘는 지금 고점 돌파를 갱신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고점을 못 넘었죠. 고점 돌파를 실패했을 때, 이럴 때 regular 떴다 라고 하고요. 반대로 차트 자체가 고점과 저점 돌파를 실패하죠. 그렇지만 RSI divergence 자체는 이렇게 뚫어냅니다. 고점을 돌파해 갱신을 해요. 그랬을 때 이거는 hidden diver가 떴다고 해요. diver는 일단 기울기로 판단하고 고점과 저점 갱신을 돌파하는지 이거를 여부를 판단하면 구분을 하기 쉬워집니다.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실전에 적용을 시켜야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개념을 이제 개념으로만 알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거를 직접 적용을 한번 시켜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지금 저점이었는데 저점을 깨는 무빙이 한번 더 나와줬죠. 그러면 지금 가격 프라이스 자체는 저점을 돌파하였습니다. 맞죠? 그래서 기울기를 그려보면 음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RSI 지표를 보시면요. 지금 과매도 상태죠. 과매도 상태에서 양의 기울기가 떴어요. 그래서 지금 bull 표시가 났고요. bull이 이제 상승 diver를 뜻합니다. 상승 diver가 떴고요. 여러 개 떴죠. 이 위치 부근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서 매수를 먹고 나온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롱 포지션을 진입하면 확률적으로 높다. 이런 식으로 divergence를 활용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divergence가 굉장히 여러 군데서 뜨잖아요. 여기서 뜨고 여기도 뜨고 여기도 뜨고 여기도 뜨고 지표가 굉장히 많이 뜬단 말이야. 근데 가장 확률이 높은 위치는 어디냐? 무엇을 봐야 되냐? 첫 번째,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인지 확인을 해야 돼요. 과매도냐 과매수냐. 즉 지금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칠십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끝과 끝에 맞아 있나를 보면 돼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는 지금 삼십을 뚫고 내려와서 너무나도 과매도 구간이에요. 여기도 너무나도 과매도 구간인데 과매도 구간이 나타난 후에 저점을 또 깼어요. 또 깼는데 diver가 떴어요. 그러면 여기는 진입해도 괜찮은 위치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뚫었는데 상승 divergence가 떴고 그 다음에 RSI 지표상으로도 지금 과매도 상태이다. 그러면 롱 포지션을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은데 이것만 봐서는 안 됩니다. 사실 divergence만 보기에는 굉장히 막 그렇게 정확도가 높은 지표다, 이것만 보고 트레이딩을 한다 라고 하면 조금 부족하고요. 각종 여러 지표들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특히 저는 같이 보는 게 인디케이터에 엠에프아이가 있어요. 저는 사실 엠에프아이를 그래서 같이 보거든요. 엠에프아이가 이제 돈이 들어오는 힘을 보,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에스아이도 과매도 상태고 엠에프아이도 돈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죠. 근데 diver까지 떴어. 그럼 여기서는 롱을 받아볼 만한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향후 어떻게 됐나요? 쭉 들고 있었으면, 물론 들고 있고 뭐 손절이 나갈 수도 있었지만 이 정도는 버틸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여기서 만약에 롱 포지션을 크게 들어갔다면, 이 세 개가 겹치는 위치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갔다면 향후 익절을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너무나 많게 지금 굉장히 롱이 나와줬죠. 실제로도 이런 divergence만 활용을 하지 말고 이런 다른 또 엠에프아이 지표랑 또 다른 가격 지표들 되게 많거든요. 엠에이씨디 지표도 있고 뭐 oscillator 지표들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런 지표들을 활용해서 하나의 판단 기준으로 잡아갈 수 있다라는 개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고요. 더 심화된 내용을 다른 영상에서 또 제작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트비트였습니다.